아니 뭘 하지 힐러? 라이프 위버?
안 하신다 하지 않았어요?
아, 안 하면 이거 계속 이길 수밖에 없는데.
잠깐만, 나 뭐 해야 돼?
아니 이기고 싶어요 계속. 왜 계속 안 시키시지 나를. 재우기. 힐 밴 안 들어갔냐? 아 마우스가 근데 너무 빠르다. 소전 소전 든다. 뭔 소리야 씨발. 재우기 턴 힐 밴. 딸꾹질 하는 거예요?
나 딸꾹질 했나? 딸꾹질 했던 것 같기도 하고.
무슨 거짓말을 하셨길래 지금. 와 이게 힐러 딱 하니까 게임이 그냥 바로 쉬워지네.
힐러가 쉬어서 그렇죠 뭐.
어려워지네. 힐 밴. 와 에임 좀 구리긴 하다. 어? 시그마 채울 뻔. 2층에 솔저.
자, 쿠키 드렸고요.
한두 여기 우리 밀자 여기. 오케이.
오, 좋은 전략.
힐 밴. 솔저 솔저 뒤에. Full care full care. 와 힐러 이게 아나 부리가 죽을 일이 없네 근데 진짜로 이거. 어?
나이스.
근데 저 뭐한데? 나이스. 시그마 잡았나? Heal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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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al. 아.
뭐야?
뭔 소리야 씨발. 아 아니 아! 방패 안 들어주네.
솔직히 이번 스트리머 대회 때 피라나 프로즈 같은 대교 한 명도 안 나와서 좀 아쉽긴 하더라. 진짜 남은 후보 제외하고
방금 저게 무슨 소리지 근데?
그니까. 아니 뭐 대회 안 부를 수도 있지. 뭐 대회 꼭 해야 돼?
나가면 좋죠 근데. 돈도 주고.
아니 그 삐라님 안 불렀어요?
저를 왜 부릅니까?
아니 왜 안 불렀어요?
아, 예? 아, 불러줬으면 저 열심히 했을 텐데. 아, 저 코치로 불러줬습니다.
아니 그거 말고 멤버로 왜 안 불러줘요?
예?
예? 지금 삐라님 정도면 그래도 거의 한,
그러게요, 제발. 예? 저도 같이 함께 하고 싶은데.
왜 안 불러줬지?
어, 누구 거야? 어.
아 뭐야?
안녕하세요, 똥개입니다. 됐다.
아, 나 부셔졌네.
와. 우리가 재밌어요, 근데?
그래요? 아니 불이 할만한데? 좀 그 거리 조절하면서 치고 빠지는 맛이 있는데 왜 다들 불이하는 거 싫어하냐?
우리는 FPS가 아니다.
약간 좀 이 화면 빨리빨리 돌리면서 이렇게 하는 그 맛이 있는데 이걸 다들 하기 싫어하던데 좀. 주망령은 쓴소리 개많이 해서. 아니 나 블랙리스트 아니야 나.
아니, 저 쓴소리 하지도 않았어요.
블랙리스트 아니고 이제 그거죠.
뭐죠?
가둬놓은 물고기.
아, 그래서 챙겨줄 필요가 없는 건가?
예, 뭐 어차피 챙겨주나 안 챙겨주나 뭐 어차피 할 건데 뭐 굳이.
아니, 그건 그래요. 아무 혜택 없어도 어차피 오버워치 할 텐데 뭐.
그런 게 없지 않아 있죠, 근데 다들. 왜냐하면 이제 유입을 노리기 때문에 오버워치 안 한 사람을 섭외하죠, 보통.
맞아,
아니 나 뽕을 지금 아직까지 써본 적이 없는데 누구한테 줘야 되냐 이거.
와, 아니 요즘 겐지들은 티어 불문하고 왜 다 잘해.
힐 밴이 진짜 개사기다. 어? 와. 힐 밴에 딱 변수가 시작이 되네. 어? 안에. 아니 나 뽕을 지금 5분째 안 썼는데.
아니 왜요?
줄 사람이 없어요. 안 돼. 나이스. 나이스. 난 로봇 밀 거야. 오버워치 점프 무빙 못 참지.
아, 나 점프하고 있었네, 무의식 중에.
점프하는 맛에 오버워치 하지.
아니 뭐 열심히 하면은 불러주겠지 뭐.
얘 살리는 용으로 썼다. 와, 이걸 못 살. 소전아, 쉬고 있어. 우리가 해줄게. 한 번도 안 불러줬어요, 지금까지.
예, 어디요?
블리자드가 한 번도 안 불러줬어요, 뭐든.
아니 뭐, 예, 한 번도 안 불러주긴 했어요.
<laughs>
<laughs>
아니 그 선물도 못 받아왔어요, 그러면?
아이, 선물은 받아봤어요.
아, 그게 근데
저 그래도 은근하게는 챙겨줘요, 그래도.
언젠가부터 그게 안 왔나요?
좀 안 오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.
<laughs> 뭐지?
최근도 뭐 보내줬어요?
무슨 죄를 지었지?
무슨 죄를 지었지 진짜?
오케이.
겐게를 너무 열심히 했나?
아니 오버워치 좀 긍정적인 거 많이 올리세요.
아니 저 긍정적이에요. 저 항상 강의도 올리고 뉴비, 예?
예.
아니 저 진짜 오버워치 접는다 이런 소리 한 적 단 한 번도 없어요 지금까지 하면서. 막 오버워치 접는다 망겜 낫지 이런 소리 하지도 않는데.
<laughs> 아이고. 야, 그럼 이거 실수하네 블리자드가.
아니 근데 저기 같이 하는 그 애답 걔는 좀 블랙리스트긴 하거든요.
어? 예. 아, 그 사람은 안 봐도 알 것 같아.
예, 그 친구는 선물 아예 안 받고 코드도 못 받고 있어요.
저의 한 3년 전에 부른 것 같아요.
그 친구랑 좀 친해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.
또 위에 있지 않네. 와, 아우, 씨발. 예.
아니, 님이 잘못한 게 있어요.
뭐죠?
그 정도에서 만족을 해서 안 되는 겁니다. 어?
아이 뭐 근데 뭐 아이 뭐 혜택 받아서 뭐.
블리자드의 똥꼬는 하나예요. 예? 지금 거기 지금 누가 지금 담당하고 있습니까? 아니, 나무늘보가 지금 담당을 하고 있잖아요.
아, 제가 늘보님이랑 좀 친분이 없긴 하죠.
그러니까는 막 찬양을 하라 이 말입니다. 오버워치를.
아유, 저 오버워치 이 정도면은 뭐 충분히 찬양하고 있죠 지금.
네.
예, 지금 제가 왜 오버워치만 하고 있겠어요 지금.
아, 야, 이거 지겠는데 이게. 이게 문제가 아니고 지금. 됐다. 필벤. 제발 필벤 풀려라. 제발. 와, 야, 나 배드, 나 배드, 나 배드.
아, 일단 잡았다. 위도우 조심!
위도우한테 너무 프리딜이다.
하지만 난 절대 안 죽죠.
위도우. 이걸? 이거 마지막 아님? 야, 이거 화물 안 밀면 되잖아. 화물 왜 들어가 임마.
그니까 밀지마 밀지마 임마.
야, 이 바보들아.
야, 응징!
와, 깨말못이네.
야, 이거를 굳이 적기지까지.
저기 딱 냅둬야지 얘네가 이제.
냅둬 냅둬 냅둬.
봐봐, 비볐잖아 얘네.
아, 이 진짜.
아, 이런 걸 기초적인 이런.
아, 나 진짜. 아, 안 되는데 이러. 제발.
나 배드, 나 배드, 나 배드. 메르시 없다 저기. 위도 위에, 위도 위에, 위도 오른쪽 위에. 또
아, 뭐야? 뭔데?
라마트라 본인이세요?
아니, 옴닉이야?
<laughs> 말 너무 심하게 하네.
아씨, 뭐야? 아니, 내기.
와, 와, 씨발. 저 정도는 내가 봤을 때 마이크를 똥구렁에다 꽂고 지금 방귀 낀 것 같은데.
그니까 사람 목소리는 아닌 것 같던데.
초근접.